안녕하세요. 십일 주차 오 강이 되었습니다. 에, 여러분 교재 이제 백칠십이 쪽에 에, 이렇게 여기서 이제 제오 과죠. 제오 과의 오 번 문제 요지인데 백칠십이 쪽입니다. 여기부터 하겠습니다. 다음 글의 요지로 가장 적절한 것은 요지에 관해서 얘기합니다. 요지라고 얘기했어요. 어, 주제 뭐 제목을 제목은 뭐 두괄식이나 미괄식이 정답인데 모르겠으면 추상적인 거와 구체적인 거리 정답인데 추상적인 제목은 추상적인 그래도 모르겠으면 추상적인 게 정답이에요. 그렇지만 읽지 않을수록 뭐야 정답에 가깝다. 그래서 보기를 먼저 보고서 고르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근데 주제문은 뭐야 구체적인 글이고 주제문을 압축시키면 요지가 나와요. 메인 아이디어. 그래서 주제문의 요지는 어떻게 돼요? 어, 두괄식이나 역시 미괄식이 정답이 있을 건데 두괄식 같기도 하고 미괄식 같기도 하다면 추상적인 글과 구체적인 글을 나와서 보다도 구체적인 글이 정답이다라고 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구체 읽을수록 정답에 가까웠다 이런 얘기. 그래서 제목 같은 거를 정답을 잘 못 고르는 이유가 뭐예요? 읽을수록 오답에 계속 오답에 가까워지잖아요. 주제문이나 요지는 읽을수록 정, 구체적인 거니까 정답이에요. 선생님, 그러면 추상적인 거와 구체적인 게 뭐예요? 추상적인 건 읽어도 한번 읽어서 이해가 안 가는 건 추상적인 글일 것이고 추상적이니까 이해가 안 갈 거 아니에요. 구체적인 글이라는 것은 뭐 한 번 읽어도 잘 오늘은 왠지 왠지 잘 이해가 가는 것이 구체적인 글일 거예요. 그죠? 그렇게 이제 살펴보면서 문제 오 번 요지는 요점 정리, 그죠? 과 이런 얘기입니다. 다음 건 요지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렇게 얘기했을 때 일단 두괄식에서 미괄식 중요한 말이 있는 게 정답일 확률이 크죠. 일 번 자신의 장점을 인식하라. 이 번 실패를 두려워하지, 두려워하지 마라. 삼 번 부단히 변화를 시도하라. 사 번 스스로 기회를 만들어라. 오 번 미래에 대해 걱정하지 마라. 이런 얘기. 뭘까요? 이렇게. 그러니까 뭐 결정적인 말, 극적인 말, 강조하는 말 이런 게 정답이에요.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오 번에 You have failed many times. 당신은 아마 현재 완료니까 여러 번 have failed. 즉 과거부터 시작해서 현재까지 실패해왔다 이런 얘기. 현재 완료니까 비록 although 비록 although you may not remember 비록 당신이 기억이 나지 않을지라도 이런 얘기예요. 당신이 뭐 다 기억이 안 날지 않을지라도 참 여러 번의 실패를 많이 해왔다 이런 얘기예요.
그럼 실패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러면 이제 여러 번 실패 생각이 안 날 정도로 실패하면 일단 실패 일, 이, 삼, 사, 오 중에서 실패란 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뭐 don't worry about failure. 실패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마라. 머리하고 꼬리만 딱 찍어보면, 물론 한 줄만 찍어서도 나오기 그런 경우도 있지만 두괄식하고 미괄식을 딱 읽고 읽고 딱 치면 어 실패, 여기서 키워드가 실패구만. 그 다음 밑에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라 했으니까 딱 정답은 이 번이네. 이렇게 그냥 답 나오는 데는 몇 초 안 걸려요. 그렇게 풀어놔야 토익이든 어떤 시험이든, 토익 시험이든 공무원 시험이든 편입 시험이든, 그죠? 뭐 토플 시험이든 텝스 시험이든 마찬가지. 독해라는 것은 다 마찬가지. 응? 뭐 독하게 뭐 그죠? 책만 읽는다고 독하게 책만 읽으면 사람만 독해지지 독해 정답은 안 나오게 돼요. 전략, 방법 이런 게 중요하잖아요. 응? 그래서 딱 집으면 정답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 번이다 이렇게. 마지막에 don't 명령 don't worry about, 쉽게 말하면 실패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마라 이런 얘기야. 명령문으로 얘기해서 상당히 강한 메시지죠. 그죠? 사람들도 뭐 애들이 말 안 듣고 그럴 때 상당히 강한 어투로 나와요. 그런 것은 강조야. 강조하는 말이 정답이 아니겠어요? 그죠? 뭐 It is very very important. In conclusion, 결론적으로 말하면 뭐, 뭐 이런 것들 다 뭐예요? 강조하는 말이 정답이다. 어쨌건 그래도 이제 정답은 이 번이 나왔으니까 어, 교양으로 한번 읽어보죠. 몇 초 안 걸린다. You fell down. 당신은 실패했는데 on the first time 처음. You tried walk. 당신이 걷기를 try to 부정사. try 다음에 부정사를 쓰면 걸으려고 애쓰다. 부정사를 쓰면 미래의 뜻이고 동명사를 쓰면 에, 시도해 본 거예요. 그는 try to walk. 걸으려고 시도했으나 처음 실패했다 이런 얘기예요. You almost 당신은 뭐예요? Drowned the first time. 처음에 빠지게 될 거예요. 처음에 이렇게 막 빠질 때 you try to 수영하려고 막 노력해. 되죠. 그렇죠? 어, 한마디로 말해서 막 물에 빠지려고 할 때 막 수영하려고 기씁니다. 그 잘 되던가요? 안 되죠. 그렇죠? Did you hit? 당신은 hit the ball the first time you swing a bat. 당신이 배트를 갖다 휘둘렀을 처음에 볼을 갖다가 맞췄니? 처음에 막 야구방망이를 한번 탁 배트를 휘둘렀는데 그냥 완전히 홈런 날렸어요. 체질이죠. 그랬던가요? 잘 안 맞죠?
Those who hit the most home run. 예, 그죠. 가장 많은 홈런을 히트시키는 사람은 또한 스트라이크 아웃도 많이 당한다. 홈런을 많이 치는 사람도요, 스트라이크 많이, 왜 배트를 길게 잡고 있죠. 저런 알- 단타라고 그 안타를 치는 사람들은 짧게 잡고 뭐 일 번, 일, 이 번 타자 가장 무조건 살아나가야 되는 것이죠. 그러면 배트 짧게 잡고서 잡고서 발 빠르고, 그죠? 무조건 잘 치는 사람. 이거 이런 사람 일, 이 번이죠. 뭐 삼, 사, 오, 육 번, 특히 사 번 타자 같은 경우는 뭐예요? 장타죠. 그래서 배트를 길게 돼. 이게 뭐 짧게 치고 나가면 득점을 해야 되니까 좀 이 루타 이상, 뭐 홈런까지 길게 봐야 돼. 그게 삼, 사, 오 번 타자 아니겠어요? 특히 사 번 타자. 배트 길게 잡고 치면 길으니까 맞으면 넘어가고 홈런이고 안 맞으면 스트라이크 아웃 당하는. 그래서, 그래서 이게 이 말이 맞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홈런을 많이 치는 사람도, 가장 많이 치는 사람도 홈런도 가장 많이 에, 스트라이크 아웃도 당한다 이런 얘기죠. 어, 베이비 루스는 struck with the one thousand and three hundred thirty times. 삼백, 그러니까 그 다음에 but, bought가 아니라 but입니다. 음, 그러니까 한마디로 struck out은 어, 베이비 루스가 천삼백삼십 번이나 당했어요. Time은 시간이지만 times는 횟수나 빈도수거든요. 그렇지만 그러나 그는 또한 홈런을 칠백십사 홈런을 쳤어요. 스트라이크아웃은 천삼백삼십 번 당했는데 홈런도 칠백십사니까 대충 뭐 삼분의 이는 스트라이크 아웃 당하고 삼분의 일은, 그죠? 삼분의 일은 홈런 쳤네요. 근데 나 그래도 남는 장사죠. 어, 알에이치 메시는 failed 실패했는데 seven times, 그죠? Before his store New York uh, caught on. 그의 그 뉴욕에서의 그의 상점이 caught on, catch on은 뭐 불붙다 이런 얘기. 그러면 불붙다란 말이 인기를 얻다 이런 얘기죠. 뉴욕에 있는 그의 상점이 caught on, 그러니까 인기를 얻기 전에 일곱 번이나 실패했다 이런 얘기. 계속 실패했어요. 깨졌어요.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입니다. 뭐 그런 말도 생각이 나고요. 음. 자, English novelist 영어 그 소설가 존 크레시는 got rejected seven hundred forty-three times, 칠백오십삼 번이나 거절당했는데 before he published, 그가 five hundred sixty-four 오백육십사 개의 책을 출판하기 이전에 칠백오십삼 번을 거절당했어요. 이 정도면 기죽고 나는 안 돼, 나는 역시 안 돼라고 포기할 것 같은데 그런 사람도 포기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죠. 그 여러분, 응? 이렇게나 많이 거절당하고도 그렇게 유명한 사람이 될 수 있었다. 제가 막 여러분 공부하니까 좀 뭐 여러분 좀 자신감 있으라고 얘기를 해주면 옛날에 이렇게 뭐 고시하는 사람들 뭐 십 년 동안 죽으라고 뭐 공부합니다. 한 번도 붙지도 않았는데 십 년 만에 수석 합격을 하고 구 년까지는 바보잖아요, 바보. 근데 어떻게 수석 합격이 되게 확률적으로 그렇게 됩니까? 아홉 번이나 다 떨어졌는데 열 번째 일 등을 했다. 그러면 생각할 때 impossible, 영어로 말하면 impossible 하잖아요. 근데도 그게 가능하더란 얘기죠. 아, 그래요. 사실은. 음, 제가 생각할 때도 고시 붙으면 선배님들이 고시원에 와서 이렇게 판사 배지, 검사, 이렇게 다만 변호사, 판사 배지 크게 이렇게 이렇게 와갖고 막, 응? 음료수든 뭐든 먹을 거 잔뜩 트럭에다 싣고 와갖고 고시 후배들한테, 그죠? 나 발령 받았다. 그러면 막 그 부러워갖고 막 고시 공부할 때 보면 이게 판사 배지가 요만한데 이따만하게 보여요. 부러우니까. 그 뭐 막 불붙는 것이죠. 어이, 그 선배님 별거 아닌 것 같았는데 자기가 갈량에는 합격을 했단 말이에요. 그게 포기를 못하는 거죠. 부러우면 지는 거다고 하는데 부러우면 막 판사 배지가 이따만큼 보이더라고요. 잠이 오겠어요? 음, 그래서 이거 먹고 열심히 해서 합격해라. 막 이렇게, 이렇게 토닥거리고 가죠. 이렇게. 응? 관례로 잘 되면. 어쨌건 실패하고 그, 않고 그냥 쭉 했던 사람들은 한 십 년 정도, 뭐, 그죠? 오 년 안 되면 십 년 정도 했던 사람들은 거의 합격을 했던 것 같아요. Don't worry about the failure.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라. 이게 이제 정답은 이 번이었죠. Worry about the chance uh, you missed when you don't even. 당신이 심지어 노력하지 않을 때조차. 그래서 당신이 에, 기회를 갖다 실패한 기회에 대해서 걱정하지 마라. 그러니까 당신이 어떤 심지어 try, 시도조차 안 했을 때 당신이 놓친 그 기회에 대해서도 어, 걱정하라 이런 얘기. 쉽게 말하면 어, 기회가 왔는데도 불구하고 결국 노력하지 않아서 잡지 않는 것도 굉장히 많죠. 그러니까 항상 항상 열심히 노력해 놓고 기다려야 돼. 그러면 때가 옵니다. 때가 오죠. 음. 그래서 뭐, 뭐 주변에서도 제뭐 뭐 이렇게 아 이제 나는 나이가 너무 많이 돼서 거의 막 그 인생이 철학자처럼 얘기하고 뭐 인생이 다 끝난 것처럼 얘기해요. 제가 생각하는 엄청 그거 싫어하는 스타일들이.
그죠? 음. 백 세 시대에 앞으로 살 날이 엄청나게 많은데 음, 뭐 다 된 인생처럼 그렇게 한다면 정말 인생 가는 것이죠. 음, 그러지 말고 꾸준히 노력하면, 그죠? 음, 수모는 잠깐이다 이거죠. 수모는 잠깐이지만, 어? 영광은 영원하리라 이런 <laughs> 얘기를 하죠. 음, 역시 뭐 대학원 다닐 때도 그렇죠. 교수님한테 수많은 핀잔과 막, 음? 어떻게 보면 논문 쓸 때도 막 집어 던지는 것인데 이것도 글이야 막 이렇게. 그럼 다시 주워다가 어? 때까지 어? 탈탈 털어갖고 다시 이제 공부해갖고 논문 쓰고 이렇게. 음. 과격한 분들이 계세요. 음. 그렇지만 그게 그 좌절해갖고서 어? 막 나는 역시 안 돼 해갖고 포기한다면 영원히, 그죠? 한마디로 실패자로 낙인 찍기가. 제가 생각할 때는 음, 꾸준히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음, 수모를 또 당해봐야, 수모는 잠깐이에요. 몇 년밖에 더 되겠어요. 어, 그렇지만 영광은 영원하다. 그 기간 지나가면 자기가 영, 영원히 사회인으로부터 대접을 많이 받잖아요. 그 기간은 더 길잖아요. 그렇게 생각하시고 화이팅 하시고 열심히 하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백칠십삼 쪽의 문제 칠 번 다음 글에 나타난 데이브의 심정으로 가장 적절한 건 데이브의 심정이 뭐냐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일 번에 bored, 이 번에 rejected 안심하는 거, 일 번 지루한 거, 이 번 안심하는 거, 삼 번 furious 격분하는 거, 사 번 fearful 두려운 거, 오 번 sorrowful 슬픈 거. 자, 머리 아니면 꼬리 쪽을 한번 또 살펴보면 되죠. 쭉 가다 보니까 중간에 그러나가 있어요. 그러나가 있고 마지막에 he felt 그는 느꼈다. 데이브의 신경, 신경이라는 건 느낀 점을 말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he 마지막 줄에 he felt, feel의 과거 느꼈다. 그의 마음이죠. His blood, his blood boil, 그의 피가 끓는 것을 느꼈다. 피가 야, 피 끓는다 끓어. 정말 격분하고 화났을 때 피 끓는다고지. 이거 뭐 주먹이 운다 막 이렇게. 정답은 나왔네요. 삼 번. 그죠? 그 felt, feel의 과거가 felt니까 삼 번이네. 이렇게 쭉 봐갖고 머리나 꼬리, 머리 중간 꼬리 봐서 그의 데이브드라는 말이 데이브가 나오는 게 있고 데이브 나오고 여기서 데이브 첫 번째 줄에 데이브가 나왔어요. 그, 그 다음에 좀 쭉 가다가 뭐 네 번째 줄에 데이브 나왔고 그 다음에 끝에 두 번째 줄에 데이브가 나왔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데이브인데 데이브가 나왔다는 게 중요해요. 데이브 left, 데이브 while, 데이브 refuse, 데이브 felt. 데이브가 나오고 그 심정, feel 느낀 점을 말하는 건 데이브 felt잖아요. 그러니까 삼 번이 정답이다. 이렇게 이제 간단하게 데이브의 심정은 데이브가 있는 데를 먼저 찾고 데이브의 feel, feel 느낀 점, 심정 여기에서 딱 캐치하면 바로 정답 아니겠습니까? 예.
답은 삼 분 나왔는데 교양으로 빨리빨리 읽어보죠. That morning, 그날 아침에 데이브는 그의 차를 갖다 몰고서 떠났는데 garage. 자, 차고지로. Animals inspection, 동물을 갖다 조사하기 위해서 차고로 그 그죠 갔어요. 는 told 말했어요. 그의 수리공에게 갔어요. 예, 말했어요. 만일 그들이 discovered 어떤 그 주요 문제점, 그, 그 그들이 they가 뭐야? Cars겠죠. 차가 예, 차에 있는 어떤 부속들이 주요 문제가 어, 뭐 아니 그 그들은 여기는 저 저기 뭐야 mechanics네요. 자, 그의 어떤 차 수리공이 they가 많은 문제점이 발견된다면 예, 그 차 수리공은 call him 그에게 전화 좀 나에게 전화 좀 해줘요. 데이브인 나에게 뭐 하기 전에 그 어떠한 그 차를 수리하기 전에 말이야. 왜 수리비가 또 많이 나놓고 이거 뭐 한 응? 일억이에요 이러면 망하죠. 그러니까 미리 수리하기 전에 나한테 전화 상의를 해요. 왜 돈이 맞는지 안 맞는지 따진 해봐야죠. But 그러나 no 어떠한 수리공도 call 데이브에게 전화하지 않았어요. 그가 그의 사무실에 있는 동안에. 그래서 그는 요것만 좀 봐도 그가 화가 날 것 같아요? 안 날 것 같아요? 화가 나죠. 그가 returned pick up 차를 픽업하기 위해서 나중에 그날에 돌아왔을 때 그 기계 수리공 중에 한 명은 그에게 뭐 bill 청구서를 hand 건네줬는데 seven hundred dollars 칠백 달러입니다. 칠백 곱하기 천만 해도 얼마예요? 어, 데이브는 거절했어요. Pay 지불을 거절했고 수리공 pay를 갖다가 거절했고 수리공은 그죠? 그 차를 그에게 수리비 안 주면요 선생님 차도 못 줘요라고 거부했어요. 데이브는 느꼈어요. 그의 blood 피가 막 끓는다. 피 끓어 끓어. 어, 왜 전화를 이렇게 전화 않고 수리비 몽땅 해갖고 말이야. 이게 작전뽕이야 이거. 응? 이런 식으로 할 거야? 뭐 이렇게 얘기가 된 겁니다. 자, 이 시간 이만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